<laughs> 아니, 저 개세네 진짜.
아니, 존나 무서워.
야, 이거 앞으로 쳐야 돼.
어, 어? 어? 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그렇지.
가자, 이 버지게이야.
<laughs> Nice 버즈 carry. Heal. 죽지 않아요. 우리 팀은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아, 이 스킨 진짜 한 대도 못 맞히네.
씨발, 개, 개, 야, 야, 이, 아, 이게.
Nice. 잘못 빠졌어. 얘 대리 잘못 빠졌어.
저 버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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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즈.
Heal.
아, 개.
갈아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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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오, 이거지. 오, 깔끔했다.
어,
야, 야, 애쉬를 진짜 완벽하게 사용하고 있네, 지금.
애쉬가 지금
에드거 할까요?
애들 걸까요?
뒤지세요?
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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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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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믿음의 믿음의 돌진.
아이,
Nice nice.
개놈 새끼.
Heal nice. <laughs> 이러면 들어갈 수 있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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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못 받.
<laughs> 야, 완벽했다. 야, 나 궁이 없다.
오케이.
서현이 heal 못 받았냐?
야, 저거, 야, 저 싹 다 그냥.
야, 어, 어, 어,
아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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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들어가.
아,
야, 이거 힘 미쳤다 이거. 들어와. 내 평타로 heal해줄 테니까.
어림도 없다.
응, 안 죽어. <laughs> 어, 안 돼. 그런 거 어, 어림도 없어. 스튜 깝쳐봐. 안 돼, 안 돼. 그런 거 안 돼. Heal. 들어가자.
미쳤네. 이 개새끼. 빨리 공세?
Nice. <laughs> 갈까? 가자. 가자, 가자.
또, 또 장애지랄. 하는 것마다 지랄이야.
Heal. Nice.
나이스, 와.
야, 밀었다. 야, 지금 무조건 넣어야 돼, 이거. 이번 턴에. 다시 줄게, 내가.
니가 들어가야 돼. 니가 들어가야 돼. 애쉬, 애쉬, 애쉬. Nice.
아, 야, 오케이.
아름도 없지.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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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궁 깔아, 궁 깔아, 궁 깔아. 앞에다, 앞에다 궁 깔아. Nice. Nice.